도와. 자, 오늘 하이라이트 중복조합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복조합. 여기 진짜 애들이 오지게 외우거든요. 여러분 안 외울 수 있어요. 자, 중복조합은 말 그대로 중복을 허용해서 조합을 한다라는 뜻이거든요. 뽑는다. 중복을 허용해서 뽑는다. 자, 기호로는 이렇게 씁니다. 외워주셔야 돼요. 자, 얘는 어떤 뜻이다? N개 중 R개를, 여기서 달라요. 중복을 허용해서 뽑는다. 요게 바로 NHR의 약속이에요. 알겠죠? 이건 미안하지만 외워야 돼요. 자, 근데 애들이 이거 오질나게 외워요. 선생님, NHR은요 combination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라고 해요. 이것도 동화장 혹시 배웠어요? 이거 외웠어요?
네.
어떻게 외웠어요?
M 플러스 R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아, CR.
M 플러스 R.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 R이야?
네.
여기는?
그럼 그냥 그게 M 플러스 R 마이너스 1 CR.
이것도 가능하겠지.
아, 그쵸.
왜? 뽑는 거랑 남는 거 개념으로.
네.
이해되셨죠? 근데 이제 이게 왜 되는지 혹시 알아요?
하하.
요게 문제인 거예요. 요거를 이제 우리가 할 겁니다. 이게 왜 되는지. 자, 그래서 우리 안 외우고 한번 접근할 건데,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중국집 갈까요? 동환이 뭐 좋아하냐? 나 중국집 질린다. 우리 남자니까 우리 고깃집 가자. 아, 고깃집 갑시다.
뭐지?
자, 고깃집이에요. 자, 고깃집 메뉴가요 3개가 있습니다. 삼겹살. 또 뭐가 있을까? 그치, 역시 고기는 뭐니 뭐니 항정살이죠? 항정살. 하나 뭐 할까?
살로 맞추는 게 좋으니까 살치살?
살치살. 야, 개 비싼 거 아니야? 역시 잘 사는 놈들은 달라요. 자, 살치살. 야, 이렇게 3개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요, 이렇게 주방이 있어요. 자, 주방에 셰프가 있습니다. 셰프는 나예요. 도코틴이 셰프예요. 여기 지금 메뉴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공간이 있고요. 여기 테이블이 이렇게 2개가 있습니다. 여기는 2인실이고요. 2인석. 여기는 3인석. 이렇게 한번 생각 한번 볼게요. 그래서 가난해서 5명밖에 못 들어와요. 이런 샵입니다. 그리고 메뉴는 3개밖에 없어. 자, 그러면 손님들이 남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여기가 A 손님, B 손님, C 손님, D 손님, E 손님이라고 한번 생각 한번 해볼게요. 손님 이렇게 5명 앉아있어요. 자, 그러면은 그래도 내가 왔다 갔다 하는 게 귀찮으니까 누구를 써야 되겠어요? 알바생을 써야 되겠죠. 자, 알바생 씁니다.
머리 깎아머리로 민 동환이가 있어요. 알바생이에요. 얘가 동환이 알바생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은 잘 생각해봐요. 나는 여기서 안 움직일 거야. 동환이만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D 손님이 나는 삼겹살 시켰어. 그럼 네가 동환이가 와가지고 손님한테 살치살 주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되죠. 맞아요? 동환이는 얘네들이 어떤 메뉴를 먹는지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알아야 되죠.
알아야 되죠. 누가 뭘 먹냐가 되게 중요하지, 그지? 알바생 입장에서는 얘네들한테 어떤 메뉴를 누구한테 주느냐도 굉장히 중요해. 맞아? 근데 나 같은 주방장은요, 예를 들어서 동환이가 선생님 삼겹살 2개, 항정살 2개, 살치살 하나요? 라고 묻는 게 정상이 아니면은 선생님 A는 삼겹살이고 C도 삼겹살이고 B는 항정살, E는 항정살, D는 살치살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아요?
첫 번째 게요.
맞죠? 왜? 나는 누가 뭐 처먹는지는 중요하지가 않고 그거는 헷갈리거든.
관심 없.
그러니까 그냥 첫 번째처럼 이거 2개, 항정살 2개, 살치살 1개요 얘기하는 게 내 입장에서는 훨씬 더 좋은 겁니다. 맞아요? 즉 누가 뭘 먹느냐는 난 중요해, 안 중요해? 안 중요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단순하게 5개 중에 삼겹살 몇 개, 항정살 몇 개, 살치살 몇 개를 뽑느냐만 난 중요한 거야. 맞아? 나열은 중요해, 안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나열은 누가 할 거니까? 알바가 할 거니까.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주방장 입장에서 항상 생각하는 거야. 주방장 입장에서는 이 메뉴가 몇 개씩 나오는지가 중요한 거지. 예를 들어서 둘, 둘, 하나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
네.
결국에는 순서가 없으니까 얘는 조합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네.
자, 근데 이제 왜 이게 중복인지도 생각해봐야 돼. 왜 중복이냐면 메뉴 수보다 누가 더 많아요? 사람이 더 많아요. 그럼 메뉴는 반드시 중복이 될 수밖에 없어, 있어?
될 수밖에 없죠.
무조건 중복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복이 되면서 메뉴를 몇 개씩 뽑아내느냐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이 상황이 결국에는 중복 조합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네.
메뉴가 사람 수가 적기 때문에 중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는 누가 뭘 먹는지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조합의 개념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우리 동환이가 공부를 너무 많이 해서 혀가 잘렸어요. 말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벙어리야. 그래서 나랑 동환이랑 뭔가 무언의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그 약속 어떻게 하느냐, 이 철판에 총 몇 개의 칸이 있냐면 이렇게 7개의 칸이 있어요. 그래서 나랑 동환이랑 약속을 한 거야. 동환아, 너가 젓가락을 이용해가지고 나랑 약속을 할 거야 라는 거예요. 어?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인가요? 자, 잘 보세요. 자, 이렇게 지금 철판을 내가 확대시킨 겁니다. 확대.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선을 그으면 총 7칸이 있어요. 맞아요.
네.
자, 이제 동환이가 어떻게 할 거냐면 나랑 약속을 한 거야. 선생님이, 아, 미안, 동환이가 지금 벙어리니까 나랑 말을 안 하고도 메뉴가 각각 몇 개씩인지를 도일이한테 전달을 해줘야 돼. 이해됐니?
네.
자, 그런데 어떻게 전달할 거냐? 이렇게 멋있는 방법을 해요. 동환이한테 이렇게 젓가락 두 개 탁 줘요. 이거 가지고 우리가 메뉴를 구분할 거야 라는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 이런 방식. 예를 들어서 동환이가 젓가락 이렇게 탁 놨어요. 우리 동환이가 젓가락 탁 놨어요. 그러면은 나랑 이렇게 약속한 거야. 첫 번째 두 칸은 삼겹살로 약속한 거야. 그 사이에는 항정살로 약속한 거야. 마지막 거는 살치살로 약속한 거야. 요렇게 동환이가 똑 놓으면 난 알아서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 동환아, 삼겹살 2개, 항정살 1개, 살치살 2개가 되는구나 라고 요렇게 약속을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동환이가 만약에 젓가락 요렇게 똑 놨어요. 그럼 뭐가 되는 거죠? 삼겹살 1개, 항정살 1개, 살치살 3개 이렇게 되는 거죠.
한 개, 세 개.
이날 돈 많이 버는 날이죠. 살치살이 비싸니까. 이해되세요? 선생님, 이거 젓가락이 만약에 붙으면요? 요렇게 되면요? 삼겹살 없고요.
네.
항정살도 없고요. 살치살 몇 개가 되는 거야? 5개가 되는 겁니다. 이해돼요?
네.
그럼 만약에 좀 더 극단적으로 요렇게 되면요? 삼겹살 몇 개? 2개. 항정살은 없다. 왜? 사이에 공간이 없으니까.
한정살 한 개 떨어져. 살치살.
살치살은 3개가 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젓가락 2개만으로 나랑 의사소통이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이런 약속을 한 겁니다. 그럼 잘 들어봐. 이 젓가락이 그럼 역할은 뭐니 지금?
의사표현.
의사표현. 좀 더 얘기하면 메뉴를 구분하는 역할을 합니다. 맞아요? 젓가락을 놓으냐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삼겹살과 항정살과 살치살이 결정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젓가락의 역할은 뭐예요? 얘는?
메뉴 구분.
그래, 얘는 메뉴를 구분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럼 잘 들어봐, 동환장. 젓가락이 2개인 이유는 젓가락을 2개를 써야지 메뉴 3개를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
만약 메뉴가 4개면 젓가락 몇 개 필요할까?
세 개.
그래요, 3개가 필요한 거죠. 아, 뷰티풀. 여기까지 잘 이해했어요. 자, 그러면 봐봐. 어쨌든 젓가락 2개를 놓으면 이제 몇 칸 남니?
다섯 칸.
5칸 남죠. 이 5칸의 정체는 뭐죠? 손님 수예요.
사람 수.
맞아요. 사람 수입니다. 이해되세요? 따라서 전체 철판이 필요한 개수는 젓가락 플러스 사람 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나랑 동환이 이런 약속을 할 수가 있어. 만약에 사람 수 여기서 6칸이야. 그럼 문제 생겨요, 안 생겨요? 생겨요. 젓가락 2개 놓으면은 사람 수 몇 명밖에 못 와?
네.
4개밖에 못 와요. 근데 우리가 지금 사람 수 5이잖아요.
네.
문제가 생겨, 안 생겨?
생기죠.
생깁니다. 따라서 이거를 알아야 돼요. 잘 들으세요. 일로 와봐. 자, 이걸 철판 칸수라 할게요. 칸수는 결국엔 뭐가 되는 거니? 젓가락수 플러스 뭐가 되는 거야?
사람 수.
사람 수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노?
네.
자, 이쪽으로 와봐요. 내가 순서를 바꿀게요. 얘를요 n-1 플러스 rcr로 이렇게 바꿀게요. 덧셈은 여러분들 조합법 성립하는 거 알고 있죠? 그 마이너스 1 율로 위치 바꿔도 똑같지?
네.
자, n- 정체가 뭘까요?
철판 개수.
미친!
아니, 자,
젓가락 수죠.
젓가락 수.
젓가락 수요. 야, 이렇게 했는데도 아니, 괜찮아요.
네.
유튜브가 좋아요. 여러분들 동안이 똑똑합니다. 젓가락 수예요.
네.
그럼 이 R은 뭘 의미할까요?
R은
얘가 사람 수예요. 자, 그러면 젓가락 수와 사람 수 더하면 뭐라 했죠? 칸수라고 했죠.
네.
아! 즉 내가 지금 이 박스 치는 요 놈이 뭐야? 전체 칸수가 되는 거예요.
칸수.
이해됐나요?
네.
지금 요것도 똑같은 거 보여요? 얘도 뭐가 되는 거야? 칸수가 되는 거예요. 즉 칸수에서 R개만큼 뭔가 고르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R은 정체가 뭐지? 사람 수였죠.
네.
얘도 사람 수예요. 얘는 뭐죠 지금? 젓가락 수예요. 자, 이제 다 와. 칸수에서 사람 수만큼 골라요. 칸수에서 젓가락 수만큼 골라요 이거죠.
네.
자, 일로 와봐요. 다 왔어요. 동환이 입장에서는 7칸 중에 젓가락 2개를 어디 놓느냐만 생각하면 되는 거야. 2개 이렇게 놓으면은 알아서 삼겹살 2개, 항정살 1개, 살치살 2개가 되는 거잖아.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니? 칸이 지금 몇 개야?
남는 젓가락 없는 칸이요?
아니, 전체 칸.
7칸.
7칸 중에 고르는 거야. 젓가락 2개를 놓을 공간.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라고. 얘가 뭐예요? 요거예요 지금. 전체 칸수에 젓가락을 놓는 경우의 수.
네.
자, 그럼 거꾸로 생각해도 되겠지. 젓가락을 2개 놓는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사람 그릇수를 여기다 놓는 걸로 생각해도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어떻게 되는 거니?
75.
그래요. 뷰티풀.
그래서 젓가락 수와 사람 수를 더하게 되면 전체 칸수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 배웠잖아, 조합에서. NCR이랑 뭐랑 같다고? 남는 수. 요 개념을 여기서 쓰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동환장 이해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젓가락과 사람 수를 가지고 설명하는 요런 걸 굉장히 많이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예를 한번 더 들어볼게요. 여기다가 조그맣게. 자, 이번에는 중화집 있어요. 중화 맞죠? 자, 짜장면, 볶음밥, 짬뽕, 탕수육 이렇게 메뉴가 4개 있다라 쳐볼게요. 자, 이번엔 사람이 무려 7명이나 받을 수 있는 식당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네.
그러면 우리 동환장과 나는 몇 개의 칸이 필요할까요?
7칸.
플러스 몇 칸이야?
아니, 7칸 플러스
메뉴가 몇 개니 지금?
메뉴가 지금 4개니까
4개니까 구분하는 젓가락 몇 개 필요해요? 3개 필요하죠?
3개 필요.
그럼 3개의 젓가락과 7그릇을 놓을 공간이 필요하죠? 그럼 전체 칸수는 몇 개가 되는 거야?
네. 10칸.
10칸 되는 거야. 잘했어요. 땅땅땅땅 5, 6, 7, 8, 9. 10칸 됐죠?
네.
자, 이놈 정체가 뭐야? 젓가락 수 플러스 사람 수가 돼서 10칸 되는 거예요. 이해됐니? 자, 그럼 이렇게 해놓으면 실제로 이제 우리가 약속이 돼요. 어떻게? 동환장이 젓가락 만약 이렇게 놨어. 띵, 띵, 띵. 그럼 어떻게 되는 거니? 짜장면 2개, 짬뽕? 아, 볶음밥 1개, 짬뽕 2개, 탕수육 2개.
3.
숫자 써볼게요. 짜장면 2개, 볶음밥 1개, 짬뽕 2개, 탕수육 2개. 더하시면 뭐 나와요? 7 나오죠.
네.
인간수만큼 만들어지니까 이런 약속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조합수는 어떻게 되는 거죠? 전체 10개 중에 젓가락을 3개 놓는 방법 수만큼 우리가 메뉴의 조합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럼 답은 뭐가 되는 거야? 10C3 혹은 10C7 이렇게 되는 거죠.
7.
젓가락 기준으로 하면 10C 뭐야? 3. 그릇 기준으로 하면 10C 7 이렇게 되는 거예요.
7.
알겠어요? 할 수 있겠니?
네.
다 왔어요. 자, 이제 예제하고 끝날 겁니다. 봐봐! 개쉽죠?
네.
자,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이번에 10인데, 자, x, y, z가 음이 아닌 정수다 라고 돼 있어요. 몇 가지가 될까 물어본 겁니다. 자, 음이 아닌 정수는 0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0 되지.
그렇죠. 0까지 되죠.
0은 되는 거죠.
네, 0까지 되죠.
0 플러스 자연수까지 가능한 거죠.
네.
즉 0이란 건 뭐냐면 이 메뉴를 안 만든다라는 얘기예요. 좀 전에 우리가 젓가락 이렇게 붙어있게 되면은 그 사이에 있는 메뉴 만들어 안 만들어? 안 만들죠. 이게 그 얘기예요. 0이 된다는 얘기는 어떤 한 메뉴를 안 만들어도 되는 거야. 잘 들어? 그럼 메뉴 지금 몇 개야?
3개.
3개. 젓가락 몇 개 필요해?
2개.
2개. 젓가락 2개. 이해됐니?
네.
그러면은 사람 수 몇 명이야?
네.
10명이 되는 거예요. 그죠? 사람 수는 10명입니다. 칸수 몇 개 필요해?
칸수 12개.
12개.
이해됐니?
네.
그러면 답은 뭐야? 12개 중에 젓가락을 2개 놓으면 되겠죠. 그럼 뭐야? 12 combination 2 혹은 사람 수 기준으로 하면 12 combination 7 이렇게 되는 거예요.
2.
계산만 게임 끝난 거야. 할만해요?
네.
자, 문제 바꿔볼게요. 좀 더 어렵게. 어떻게 해요? 얘를 의미하는 정수 아니고 자연수로 바꿔볼게요. 자, 자연수가 된다는 얘기 이제 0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자, 그 말은 뭐죠? 이 놈의 메뉴를 반드시 몇 개는 만들어야 될까? 최소 한 개는 만들어야 돼요.
한 개.
그러면은 동환이가 머리를 쓰는 거야. 선생님, 어차피 요 메뉴를 하나 만들어야 되니까 미리 주방장한테 얘기하는 거야. 선생님, 이 메뉴는 하나씩 미리 만들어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럼 이제 몇 그릇만 더 만들면 돼요? 7그릇만 더 만들면 되죠.
일곱 그릇.
그럼 얘를 이렇게 바꾸는 거야. 동환의 머리를 썼어. X 더하기 Y 더하기 Z. 바꿔 생각할게요.
네.
얘를 뭘로 만드는 거야?
7.
7로 만들게 되면은 이제 얘가 0이 돼도 돼, 안 돼?
되죠.
되죠. 그러면 요거랑 똑같아요? 달라 상황이? 똑같습니다. 다만 뭐가 달라지게 될까요? 칸수가 달라질 거라고.
네.
이해되니? 얘는 그러면 젓가락 몇 개야?
두 개.
어쨌든 얘도 젓가락은 두 개예요. 잘했어요.
네.
사람 수는요? 얘는 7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일곱.
그럼 칸수 몇 개 필요해?
아홉 개.
9개. 잘했어요. 그럼 이제 끝났죠? 9개의 칸에 젓가락 몇 개 놓는 거야?
두 개.
2개. 그럼 9C2. 거꾸로 하면 9C7. 끝. 이거예요. 계산하는 건 니들이 하겠지. 중복조합 여기까지. 오케이? 수고.
네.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